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이 자랑. 사실 우리 각자에겐 잘 되었을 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돈을 벌었든 자녀가 성공했든 학벌과 명품 그리고 인맥 등 무엇이든 이 정도는 자랑해도 되지 않나? 하고 생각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지난 방송 주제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왔지만 이른바 자랑이 오히려 내 품격을 깎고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 문제가 왜 문제인지, 그리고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그 자랑 때문에 생긴 갈등 사례들을 재밌는 이야기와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특정 학자나 연예인들의 견해도 곁들일 테니까 편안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봤던 몇 개의 댓글을 언급해 보겠습니다. 어떤 분은 내가 잘 되는 걸 질투하는 사람이라면 그 인연 자체를 끊어야 한다. 좋은 이야기, 나쁜 이야기 다 못한다면 뭘 하겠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반면 또 다른 분은 자랑은 본인이 자랑하려고 의도했던 게 아닐 수도 있다. 듣는 사람이 질투심이 많아서 스스로 자랑으로 느끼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집중할 건 의도치 않아도 상대에게 자랑처럼 들릴 수 있는 것이 있고 이를 통해 불편함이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코미디언 아씨가 옆에서 자꾸 사업 성공과 해외여행 자랑만 하는 친구 때문에 스트레스가 커졌다. 그러다 결국 연락을 끊었다고 털어놓았는데 이런 걸 보면 실제 생활에서도 자주 벌어지는 갈등입니다. 그렇다면 왜 자랑이 문제가 될까요? 상대방의 열등감을 자극하기 때문이라는 주장이 많습니다. 특히 어떤 시청자분이 자랑은 듣는 이에게 난 이것만큼 있는데 너는 없지 라는 식의 메시지를 줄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설령 내가 그런 의도가 없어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야, 나 무시하는 건가? 라고 여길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관계를 갈라놓는 스파크가 되기 때문입니다. 대중심리학에서도 자주 언급되듯 사람은 근본적으로 자신과 비교해서 상처받을 때 시기와 질투를 느낍니다. 한 청취자분께서 관계를 끊고 싶을 때 자랑하면 효과가 만점이라고 반어적으로 말씀하셨는데 자랑은 즉각적이고도 강력한 거리두기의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진짜 부자는 자랑하지 않는다는 말처럼 굳이 떠벌리는 건 빈수레가 요란한 법이라는 인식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관념은 연예인이나 유명인 사례에서도 자주 나옵니다. 예컨대 재벌가나 초성공한 인물들은 방송에 나와서도 본인이 소유한 자산 규모나 호화 생활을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배려나 나눔에 관한 이야기, 혹은 누군가를 칭찬하는 이야기를 더 강조하죠. 그렇다면 이 자랑이 구체적으로 뭘까요? 사실 자랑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돈, 자식, 학벌, 인맥, 명품, 부동산, 동네 자랑. 돈 자랑, 자식 자랑, 학벌 자랑, 명품 자랑, 인맥 자랑 하며 줄줄이 열거하셨는데 결국 듣는 사람 입장에선 비슷한 기분이 든다는 것입니다. 듣기 싫고 괜히 마음이 불편해지는 거죠. 어떤 예능에서 가수 씨가 젊었을 때는 남의 성공 이야기를 들으면 와, 나도 열심히 해야지 라고 받았는데 나이 들수록 너 잘났네 하고 빈정거리는 마음이 생기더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만큼 자랑이란 건 타인의 미묘한 열등감이나 시기심을 건드리기 쉬운 소재라는 거겠죠. 배우 씨 또한 토크쇼에서 예전엔 그냥 내 생활을 얘기하는 건데 주변 친구들이 자랑 좀 그만해 라고 불편함을 표해 황당했다고 말했습니다. 본인은 자랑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듣는 이에겐 자랑으로 들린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무심코 뱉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감정을 뒤흔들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편 우리는 언제 자랑을 하고 싶을까? 심리학자들에 따르면 자랑은 자신의 가치를 확인받고 싶은 욕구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유명 정신분석가 엘프리드 애들러 역시 인간은 열등감이 있을 때 오히려 과잉 보상으로 자신의 우월감을 과시하려 한다고 봤습니다. 예컨대 남에게 별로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면 더 크게 과장해서 자신을 드러내려 한다는 것입니다. 가령 육십 대에 성공한 분들도 더 어린 친구나 주변인에게 내가 이렇게 잘 됐어, 보이지? 라고 자랑하며 본인의 가치를 다시금 증명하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자기 만족으로 끝나면 괜찮을 수도 있지만 종종 그 결과가 좋지 못하다는 게 문제입니다. 실제로 약한 사람들이 자랑으로 허세를 부리다 역풍 맞았다는 사례를 여러분도 주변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럼 이 자랑이 일으키는 파급 효과는 무엇일까요? 첫째, 사람들이 자랑꾼을 피하기 시작합니다. 예능인 지 씨가 나이 들수록 자꾸 자식 자랑, 재산 자랑만 하던 지인을 서서히 멀리하게 됐다고 고백했는데 듣는 입장에서 수십 번 같은 이야기 반복되면 지칠 수밖에 없겠죠. 어떤 시청자분도 자랑은 그냥 한두 번 들을 땐 좋지만 습관적으로 하면 점점 만나기 싫어진다라고 하셨습니다. 둘째, 묘한 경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친구가 자랑했으니 나도 한 방 더 자랑해야겠다라는 식으로 불필요한 자랑 대결이 벌어지며 모임의 분위기가 서서히 안 좋아지는 것이죠. 초등학교 때부터 아들, 딸 경쟁하듯이 여기선 어른이 돼서도 자랑 경쟁을 펼친다는 말처럼 결국 감정 소모가 커집니다. 셋째, 의외의 사람들을 상처 입힐 수 있습니다. 같은 모임 중에 혹은 같은 가족 중에 병으로 힘들어하거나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 있다면 그 앞에서 남의 영광 이야기나 호사 이야기는 때때로 잔인하게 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시청자분이 자랑을 듣다 보면 나는 뭐지? 라는 허탈감이 들고 우울해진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서로 오해와 거리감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자랑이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많다면 그럼 우리는 말을 안 하고 조용히 살아야 하는 거냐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한 분은 그렇다면 사람들을 만나 대화를 어떻게 하냐, 내 자랑을 못하면 우울 이야기만 해야 하나? 라고 반론하셨습니다. 이에 대해 심리학자들이나 인생 선배들이 권하는 방법은 적절한 균형점입니다. 예컨대 좋은 소식이 있으면 친구나 지인에게 살짝 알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내가 운이 좋았나 봐 처럼 겸손하게 혹은 구체적인 숫자나 규모를 자랑하지 않는 식으로 표현하라는 것이죠. 예능인이 씨가 가끔 친구들 만나면 내 드라마가 시청률 잘 나온다 해도 절대 구체적으로 일 등 했네 이 등 했네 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게 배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팁은 자랑을 하고 싶다면 그만큼 베풀기도 해야 한다입니다. 예전부터 자랑하려면 돈도 같이 내고 베풀어라. 그러면 아무도 미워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는데 어느 부분에서는 꽤 실효성이 있어 보입니다. 실제로 예능에서 재벌 이 세나 자산가가 자신의 재산이나 배경을 얘기하더라도 그 자리에 있던 동료들에게 식사나 선물을 팍팍 안기면 거부감이 훨씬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자랑을 하되 상대가 그래, 넌 잘났네, 고맙기도 하다라고 느끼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영국 유명 작가 오스카 와일드는 자랑은 내가 가진 불안을 가면으로 덮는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즉, 내가 불안할수록 더 화려한 자랑이 나오곤 한다는 뜻이지요. 스스로 마음이 안정되고 또 상대를 이해하는 태도가 있다면 굳이 자랑하지 않아도 내 존재감이 자연스레 빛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들 정리해 보겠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자랑만큼은 차마 못하겠다 싶을 만큼 조심해야 할 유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돈 자랑, 자식의 학벌 자랑, 명품과 인맥, 그리고 부동산 및 동네 자랑, 이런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실제로 청취자분들 말씀 중에는 자랑해봤자 돌아오는 건 시기와 질투뿐이라고도 있고 자랑 때문에 갈등 생겨서 절교했다는 이야기들도 있었습니다. 남의 시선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면 모르지만 주변과 화목하게 지내고 싶다면 내 말 한마디로 인해 누군가 기분 상하지 않을까를 조금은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연예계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많습니다.
배우 씨가 십 년 전 새로 산 외제차를 자랑하느라 친한 선배 마음을 모르고 떠벌렸다가 그 뒤로 연락이 끊겼다. 선배는 당시 경제적으로 힘들었다고 듣고 나서야 후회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선배 입장에서는 아, 이 친구가 내 상황도 모르고 저런 애 하고 마음이 상했겠지요. 물론 청취자분들 중에는 나는 자랑 듣는 거 좋아한다. 친구가 잘 됐으면 나도 기쁘다. 왜 못 받아주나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분명 그런 대인배 같은 분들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문제될 게 없겠지요. 하지만 대체로 세상에는 열등감이나 질투심을 느끼는 분들이 훨씬 많고 자랑이 오히려 벽을 쌓게 되는 게 현실이라는 겁니다. 아예 내게는 남에게 자랑할 만한 것도 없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도 언젠간 뭔가 성취했을 때 자랑하게 될 수 있으니 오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된다고 봅니다. 자, 이제 방송을 마무리하면서 실제로 몇 가지 작은 팁을 다시 강조드리겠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상대가 진심으로 축하해줄 사람인지 먼저 살펴봐라. 굳이 예민한 사람 앞에서 자랑하는 건 서로에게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자랑 비슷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면 되도록 구체적인 수치, 규모, 비교를 자제하라. 예를 들어 우리 아이 이번에 대학 갔어 정도는 괜찮지만 전교 일 등으로 명문대에 장학금 받아 입학이라고 디테일을 늘어놓으면 듣는 쪽에서는 무척 피곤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자랑할 만큼 마음의 여유가 있다면 그에 상응하는 베풀기도 곁들여라. 적어도 술자리나 밥자리 비용을 부담한다든지 소소한 기념품을 돌린다든지 그러면 사람들도 아, 저 사람 잘 됐구나, 축하해 주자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곤 합니다. 다른 사람이 자랑할 때 내 마음을 지키는 법도 필요합니다. 이 사람이 자랑한다고 나한테 피해가 오나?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길 수도 있습니다. 지나치게 자랑이 심하면 적당히 거리를 두거나 이 사람은 이렇구나 하고 대화를 바꾸든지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진짜 행복하고 안정된 상태라면 굳이 자랑을 강조할 필요가 없어진다는 점입니다. 연예인 씨가 정말 잘 나가던 시절엔 자랑 좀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안정감이 드니 말할 필요가 없어졌다. 자연스레 주변과의 관계도 좋아졌다고 말한 사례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하면 자랑이란 칼 같은 도구라 하겠습니다. 적절히 쓰면 적당히 기쁜 소식이 공유돼 주변 분위기를 밝혀줄 수도 있지만 과하면 반대로 상처와 불화를 낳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목처럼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지 말아야 할 자랑이라 불릴 정도인 것입니다. 오늘도 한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때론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의 입장을 한 번 더 생각해 본다면 불필요한 자랑을 삼가는 편이 관계 유지와 내 품격을 위해 훨씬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행복주문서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시는 분이 행복의 비결은 누군가를 배려하고 혀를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이라고 하셨는데 그 말이 오늘 주제와 딱 어울리는 결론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 건정맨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자랑보다 소소한 행복을 나누고 서로를 응원하는 말들을 더 자주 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저희 방송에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